단 한 번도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 기대를 잡은 적이 없다. 이 한 문장은 당구 여제이자 캄보디아의 살아있는 영웅으로 추앙받는 스롱 피아비의 파란만장한 인생과 고귀한 철학을 압축적으로 담아낸다. 캄보디아의 캄퐁참이라는 외진 시골 마을. 흙먼지 날리는 가난 속에서 피어난 한 소녀가 한국으로 건너와 당구 신동의 타이틀을 거머쥐고 마침내 세계적인 여제의 자리에 우뚝 서기까지 그녀의 인생 궤적은 어떤 대하 드라마보다 더 감동적이며 불가능을 가능케 한 투지와 헌신의 서사시 그 자체다. 특히 시련과 역경이 가득했던 초창기 시절을 회상하면 오늘의 눈부신 성공은 더욱 대비되어 빛난다. 논밭을 일구던 흙 묻은 손으로 정교한 당구 큐대를 잡기까지 그녀가 감내해야 했던 문화적 충격, 언어의 장벽, 그리고 외로움은 상상 이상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마침내 그 드라마의 가장 빛나는 절정을 고향에 선사했다. 바로 그녀가 고향인 캄보디아 캄퐁참에 자신의 땀과 눈물로 일궈낸 무려 오십억 원 상당의 호화 대저택이다. 그것은 부모님께 바치는 지극한 효심의 결정체이며 자신을 키워준 고향 사회를 향한 깊은 책임감의 징표다. 이 건축물은 단순한 물질적인 부를 과시하는 차원을 넘어선다. 스롱 피아비라는 이름 석자가 피와 땀으로 만들어낸 황금빛 신화를 상징하는 기념비인 셈이다. 이 대저택의 문이 마침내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사람들은 그 웅장한 건축미와 그 안에 깃든 고귀한 가치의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입이 떡 벌어지는 경이로움을 경험하고 있다. 압도적인 스케일과 깊은 효심 오십억 원, 부모님께 바친 효의 궁전. 스롱 피아비가 캄퐁참에 건설한 이 빌라는 현지 건축 기준으로 볼 때 가히 궁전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압도적인 규모와 호화로움을 자랑한다. 오십억 원이라는 건축 비용은 캄보디아 현지의 물가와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그녀의 성공이 얼마나 경이로운 수준에 이르렀는지를 웅변한다. 캄보디아의 가난 속에서도 묵묵히 그녀를 믿고 응원했던 부모님께 바치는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녀의 가장 크고 빛나는 금메달인 것이다. 이 저택의 탄생 배경은 바로 효심이다. 현대와 전통의 조화가 돋보이는 건축 미학.
대저택의 건축 디자인은 캄보디아 전통 건축의 우아함과 현대적인 모던함을 절묘하게 조화시킨 퓨전 스타일로 알려져 있다. 넓은 대지 위에 자리 잡은 저택은 시원하게 트인 공간감과 웅장한 외관을 자랑하며 내부에는 최고급 수입 자재와 첨단 시설들이 세련된 디자인 감각으로 배치되어 있다. 특히 캄보디아의 더운 기후를 고려한 개방형 구조와 시원한 마감재 사용은 단순한 호화로움을 넘어선 실용적인 배려가 돋보인다. 이 공간은 이제 고향에서 가장 존경받는 스롱 가문이 머무는 명실상부한 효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희망의 큐대를 쥐어주다 피아비 스쿨의 탄생. 이 오십억 원짜리 저택이 더욱 특별하고 고결하게 빛나는 진짜 이유는 바로 건물의 일부가 지역사회를 위한 희망의 공간으로 할애되었다는 점 때문이다. 피아비 스쿨, 가난을 넘어선 교육의 기적. 저택의 특별 구역은 피아비 스쿨로 명명되었으며 고향 아이들에게 한국어 교육과 스포츠, 특히 당구를 가르치는 교육 및 훈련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다. 스롱 피아비는 자신처럼 가난과 기회의 부족 속에서 꿈조차 꾸기 힘든 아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고자 이 학교를 설립했다. 한국어 교육의 힘. 아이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단순한 언어 습득을 넘어선다. 이는 한국이라는 선진국 문화와 글로벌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성을 열어주며 미래에 더 나은 직업을 찾거나 유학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결정적인 발판이 된다. 스포츠 교육의 가치. 당구를 포함한 스포츠 교육은 아이들에게 경쟁심, 집중력, 그리고 정정당당한 페어플레이 정신을 가르친다. 스롱 피아비 본인이 당구를 통해 성공했듯이 아이들은 큐대 끝에서 규율과 목표 의식을 배운다. 오십억 원짜리 대저택이 부의 성채를 넘어 지역사회의 미래를 키우는 교육 인큐베이터로 변모하는 순간 스롱 피아비의 성공은 물질적 가치를 초월한 영역으로 승화된다. 이는 캄보디아에서 그녀가 왜 국민 영웅으로 불리며 존경받는지를 여실히 증명하는 행위다. 큐 끝에서 완성된 대제국 팔십억 자산의 정밀 해부. 스롱 피아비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닌 극한의 노력과 땀이 빚어낸 냉철한 결과물이다. 피비에이 엘피비에이 리그에서 보여준 그녀의 압도적인 경기력과 끊임없는 승리는 막대한 경제적 가치로 환산되어 돌아왔다. 이 경이로운 당구 여왕의 재력을 세부 항목별로 분석해본다. 현재 그녀의 총자산은 약 칠십오억 원에서 팔십억 원으로 추정된다. 캄보디아 대저택 총자산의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자산이자 그녀의 근본과 효심을 상징하는 거점이다. 누적 상금 프로당구 리그는 세계적으로 경쟁이 치열하며 정상급 선수만이 상금을 꾸준히 획득할 수 있다. 십이억 원이라는 누적 상금은 그녀가 수많은 메이저 대회에서 거둔 우승과 준우승의 결과물이며 매 경기마다 겪었을 정신적, 체력적 소모와 헌신을 증명하는 값진 전리품과 같다. 한국 내 사업체 피아이에이 바이 큐 청주에 위치한 그녀의 이름을 건 당구 클럽은 단순한 취미 공간을 넘어선다. 그 가치는 약 팔억 원으로 평가되며 이는 그녀가 선수 활동과 동시에 자신의 브랜드를 활용한 견고한 사업적 베이스 캠프를 구축했음을 의미한다. 이 클럽은 그녀의 당구 철학을 공유하고 후배들을 양성하는 허브 역할도 수행한다. 한국 내 주거 및 이동수단. 청주에 마련된 이 층 구조의 아파트는 한국에서의 안정적인 생활을 보장하며 최고급 세단인 제네시스 에스유브이는 그녀의 위상과 활동 반경을 대변한다. 이 오억 원 규모의 자산은 그녀가 오직 당구 실력 향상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물리적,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성공의 토대였다. 연간 부수입 브랜드 가치 스롱 피아비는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선다. 그녀의 감동적인 성공 스토리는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며 이로 인해 광고 모델료, 유튜브 채널, 각종 후원 행사 참여를 통한 연간 수입이 삼억 원을 훌쩍 뛰어넘는다. 그녀의 선한 영향력과 스타성이 결합된 브랜드 파워가 만들어낸 결과다. 이 모든 자산은 기대 하나로 일궈낸 기적이며 스롱 피아비의 열정, 헌신, 그리고 지혜로운 투자가 얼마나 큰 폭발적인 경제적 가치를 창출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운명적 조력자 남편의 헌신이 빚어낸 강한 피아비. 스롱 피아비의 빛나는 성공 신화에서 가장 중요한 조력자를 꼽으라면 단연 그녀의 한국인 남편인 김만식 씨다. 스롱 피아비가 낯선 이국 땅에서 당구 여제로 등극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그의 헌신적이고 맹목적인 지원과 사랑이 절대적인 역할을 했다. 캄보디아 시골 마을에서 평범하게 살던 소녀에게 당구라는 새로운 세상을 열어준 이가 바로 남편이었다. 그는 단순한 배우자를 넘어 스롱 피아비의 잠재된 재능을 최초로 발굴한 스승이자 그녀의 훈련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매니저, 그리고 가장 든든한 정신적 후원자가 되었다. 스승이자 버팀목 남편은 그녀에게 당구 기술뿐만 아니라 프로 선수로서 갖춰야 할 자세와 마음가짐을 가르쳤다.
때로는 엄격한 훈련 스케줄을 요구하는 스승으로서, 때로는 한국 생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로서 그는 스롱 피아비의 성공을 위해 자신의 삶을 기꺼이 희생했다. 영상에서도 강조하듯이 낯선 땅에서의 힘든 훈련 과정에서 남편의 든든한 존재는 그녀가 흔들리지 않고 오직 목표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준 단단한 기둥이었다. 그녀의 별명인 강한 피아비는 단순히 테이블 위에서의 강력한 실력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 남편 김만식 씨의 변함없는 사랑과 헌신을 바탕으로 내면까지 단단하게 무장한 스롱 피아비의 전인적인 모습을 상징한다. 오십억 원짜리 저택이 효의 궁전이듯 그녀의 성공은 오직 개인의 천재성뿐만 아니라 부부간의 진실한 사랑과 헌신의 결실이라는 점에서 더욱 깊은 울림을 준다. 나눔의 미학 성공의 빛을 고향에 영원히 심다. 스롱 피아비가 고향에 오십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해 대저택을 지은 행동은 단순한 금의환향을 넘어선 나눔의 미학을 실천한 것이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통해 얻은 부를 사회에 환원하고 특히 자신과 같은 환경에 처한 캄보디아 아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주는 것에 가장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지속 가능한 선행의 모델. 그녀는 이미 캄보디아의 소외된 아이들을 지원하기 위한 자치 기금을 설립했으며 이 기금을 통해 교육 기자재 제공, 깨끗한 식수 확보 프로젝트 지원, 의료 지원 등 실질적인 도움을 꾸준히 제공하고 있다. 그녀가 당구 테이블 위에서 승리를 거둘 때마다 그 상금의 일부가 캄보디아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씨앗으로 변모하는 것이다. 오십억 원대저택의 문을 활짝 열어 피아비 스쿨을 운영하는 것은 이러한 그녀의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동이다. 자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 한국 사회에 대한 감사와 자신을 키워준 캄보디아 고향에 대한 그녀의 보답은 계산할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한다. 그녀의 성공은 캄보디아 국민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주며 수많은 후배 당구 선수와 어려운 환경에 처한 청소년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다. 스롱 피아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스포츠 영웅의 성공담으로 기록되기에는 그 가치가 너무나 크다. 그것은 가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나 자신의 빛나는 성공을 주변과 나누며 가장 숭고한 방식으로 금의환향하는 한 인간의 위대하고 아름다운 여정이다.
오십억 원 대저택은 이 위대한 여정의 종착점이 아니라 그녀의 선한 영향력이 영원히 고향 땅에 뿌리 내려 캄보디아의 미래를 밝게 비추는 영원한 등대가 될 것임을 선언하는 빛나는 랜드마크다. 그녀가 앞으로도 큐대를 잡을 때마다 터져 나올 환호성과 함께 그녀의 나눔이 만들어낼 캄보디아의 밝은 미래를 간절히 기대하고 응원한다.